여러분, 인천 도심에 지금 정체불명의 야생동물이 떠돌고 있습니다. 바로 송도 달빛공원 근처에서 수개월째 목격되고 있는 온몸 딱지로 뒤덮인 야생너구리 이야기인데요. 처음 보면 진짜 무슨 괴물 나왔다 싶을 정도로 충격적인 비주얼입니다. 털은 다 빠지고 상처에 딱지가 덕지덕지. 개선충 감염된 상태로 지금도 포획 안 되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최근 도심 공원에 야생 너구리를 마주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너구리를 본 시민들의 반응은 다양한데요. 오늘은 도심 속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는 야생 너구리 관련 소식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야생 너구리의 도심 출몰 현상을 김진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질 무렵 어슬렁어슬렁 공원에 나타난 너구리. 잔디밭을 지나 사람들이 오가는 길도 아랑곳 없습니다. 산책길에 마주한 너구리에 놀라 한쪽으로 피해가기도, 신기한 듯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게 그냥 보기만 무서운 게 아니라 사람과 반려견에게 옮을 수 있는 병원균이 잔뜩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야생 너구리들 중엔 중증열성혈소판감소증후군, 렙토스피라, 그리고 광견병 바이러스까지 나온 사례가 있대요. 게다가 개코로나 바이러스, 개허피스, 뭐 거의 전염병 백화점 수준? 인천만 그런 게 아닙니다. 서울 25개 구 중 24개 구에서 너구리 확인됐고 구조된 너구리 절반 이상이 기생충 감염된 상태. 전문가들은 직접 만지지 않으면 괜찮다지만 산책 중 반려견이 접촉했다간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야생동물 보이면 절대 가까이 가지 마시고 산책할 땐 목줄 꼭 하고 백신 챙기세요. 지금도 그 녀석은 어딘가에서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더 많은 유용한 정보와 썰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